갑자기 피부가 따끔따끔하고 찌릿한 통증이 시작된다면 혹시 그거 대상포진일 수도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백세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중장년층과 노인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할 질환, 바로 대상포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일. 대상포진이란. 대상포진은 어릴 때 걸렸던 수두 바이러스가 몸속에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다시 활동하면서 생기는 병입니다. 주로 몸 한쪽에 띠 모양의 물집이 생기고 그 전에 찌릿찌릿한 신경통부터 나타나는 게 특징이에요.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의심하세요. 피부가 따끔하거나 화끈하다. 신경통처럼 찌릿찌릿한 통증. 몸 한쪽에 물집이 띠처럼 생긴다. 옷깃만 스쳐도 통증이 심하다. 특히 눈 근처 이마, 머리에 생기면 시력 저하나 청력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서 꼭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. 삼. 대상포진의 원인과 위험군. 대상포진은 면역력이 떨어질 때 가장 잘 생깁니다. 특히 이런 분들 주의하세요. 오십 세 이상 중장년층, 만성질환자, 당뇨, 고혈압, 암 등 과로와 스트레스가 많은 분, 수면 부족이 심한 분, 평소 피로가 누적되고 몸이 약해졌을 때 대상포진이 찾아옵니다. 사. 예방은 어떻게 할까요? 백신 접종. 오십 세 이상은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권장합니다. 충분한 수면과 휴식, 스트레스 관리, 영양 균형 잡힌 식사, 정기적인 건강검진. 특히 한번 대상포진을 앓은 분은 통증이 수개월 수년 지속될 수 있으니 반드시 치료 후 관리가 필요해요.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도 놓치지 마세요. 대상포진은 조기 진단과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. 찌릿찌릿 따끔따끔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바로 병원 가보세요. 건강하게 백 세까지. 지금까지 백세라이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